40발 줄게.
오케이. 저기 버기다. SW의 버기
나도 쓰긴 써야 되거든.
내렸다. SW의 버기 내렸어요. 콩알만해요. 지금 콩알만해요. 저기 지금 SW의 버기 왔다 갔다 함 지금. 고배율이 아니라 잘 안 보여.
SW 버기? 왜 안 보이지? 눈이 너네 좋네. 나 안 보여가지고.
나도 방금 봤어.
저, 아, 예, 하나, 점프하네, 점프하네.
저 왔다 갔다 하면 저 점프한다. 저 점프한다. 예. AK 총알 좀만 줘.
5mm 탄 버릴게.
AT 7.
5mm 탄 총알도 60발 버릴게요. 필요한 분 주세요.
네.
여기 제 잡으러 가죠. 차 타세요. 차 타시죠. 다.
저, 뛰어오네.
제가 저 버기 옆에다가 세울 테니까 샷건이신 분들 그냥 막 쏴요.
언덕 내려네, 언덕 내려네.
쟤 한 명 막 뛰는데?
그러니까 여러 명인 줄도 모르니까.
우리 언덕에 한 명 있다.
뭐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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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언덕에 한 명 있다.
여기서 배틀하죠 그냥. 얘네 죽이고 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지금 템 없어서.
아, 헤드기 없.
안전지대니까 편하게.
AK로 갈겨버린다 그냥.
헤드기가 필요해.
아이고, 뭐, 이거, 이거.
뭐 연막 같은 거 갈길까?
아니, 쟤네가 던지네.
보였다. W.
한 대?
오케이. 아, 나 자꾸 떨어져.
아, 아, 떨어졌네.
한 명 기절.
나이스.
근데 연막에서 먼 쪽이라서 살리기 어려울 거야.
나 옆으로 돈다.
아, 씨발, 떨어졌어.
뭐야. 이쪽이다.
아, 안 돼, 안 돼.
밑에 있다.
아, 하나, 하나, 아, 끝,
나이스.
내가 기절시킨 애 잡았어. 누가.
아, 끝이요. 바로 사망해.
다 잡은 건가? 다 잡은 거죠?
네, 바로, 아니, 바로 사망해.
아니야. 제가 한 명 잡고, 세 명, 세 명, 세 명?
하자는 것 같은데?
몇 명씩 잡았는데?
다 잡은 것 같아.
여기 구급상자 있을 것 같으세요, 여기. 두 개 있어요.
나 뭐 전투조끼나 이런 거 있어? 헬멧이나?
나 헬멧 필요해.
여기 7탄 많이 있네요.
예. 탄 됐고.
76mm 없나? 7.62.
아까 90발 있었는데?
여기, 겁나 많아. 여기 200발 있어.
됐어. 충분해, 이 정도.
스나는 없었, 시체 두 개였죠, 지금?
어.
예.
또 없, 애들 다 끝인가?
예, 바로, 바로 사망했어요.
그래도, 예. 그래도 아이템 아주 그냥 쪽쪽 빨았네, 죽여가지고 지금.
거의,
차 타러 가자, 이제.
그러니까.
<laughs> 개꿀?
버기 이거 어떻게 끌고 가?
아니, 버려, 버려.
아,
거기 위험해. 다시아 같은 거면 우리가 타면 되는데.
좀 위험하지. 스나 먹으러 갔는데 스나는 안 나왔다. 아, 이쯤에 있었는데 아까 차.
야, 근데 나 옷 빨개 벗고 있는데 전투조끼랑 헬멧 쓰고 있거든. 그러면 상관없냐? 어차피 똑같은 거냐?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100, 120 해야 되라고요?
네, 저 너무 멀어요.
멀리요. 엄청 멀.
너무 멀어서 저건. 뒤쪽 볼게요. 가는데 떨구나 한번 지금. 안 떨군다. 안 떨고.
소염기랑 소음기 있는 사람 없나?
소형기 다 쓰고 있어.
아, 맞다. 아까 전에 SMG 소음기 버렸다 했잖아요. 그거 누구 먹었어요?
나 먹었어.
그, 예, 어떤 분 들으세요?
아,
줄까?
아니, 필요 없어.
뭐 운전자 어디 갔어?
나. 여기 좀 파밍을 했나 모르겠네.
저기 파밍 안, 문 닫혀 있었어. 한번 가봐야지.
여기까지 파밍 할까요? 이 집에? 오른쪽 집. 그니까 정면 집은 지금 안전지대인데.
여기.
이 집만 털죠 지금.
여기 빠르게 털고 와야지. 어, 여기 AKM 있다.
나 2층 먹을게. 나이스 헬멧.
아이.
뭐야?
2층 클리어. 아무것도 없어. 헬멧 하나 먹었어.
어? 저 75방향 3명 다 뛰어요.
75방향. 오케이.
3명, 3명, 3명.
갑니다잉.
뭐야?
한 대,
아, 오케이, 보인다. 잡죠 저거.
한 대. 네.
아, 기절! 하나 기절!
예.
가자.
가죠.
차, 차. 예.
제가 차 타고 어그로 끌게요. 그럼 저로 돌면서 막 위에서 요격해요.
네.
살리려고 온다. 자, 거기서 뒤치기 해줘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아, 3명 있었어. 3명 죽였다.
세 명, 세 명 다 잡았어.
됐다, 됐다.
어, 세 명 다 잡았어.
나이스. 템 먹죠, 이제.
오.
어그로 13타치였다, 진짜, 방금.
<laughs>
어그로 개쩔었다.
어, 4배율.
에이, 스나 있으면 나도 하나 먹어야 되겠다.
오케이. 어, 군용조끼다. 오!
누가 쏜다.
어, 총 쏜다, 쏜다.
뭐야?
저 집.
어디야, 어디야.
195도 같은데?
애니 방향 아닌가?
아닌가? 어디지?
어디지?
일단, 바위, 바위.
NE 방향. 노란 집 같은데?
에바, 바위 뒤에, 바위 뒤에.
예. 이제 에임 좀 방해.
어, 탔다, 탔어, 탔어, 탔어.
야, 한 대. 한 대 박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바위 뒤에.
NE 방향. 바위.
바위, 바위.
애니 반향 바이디.
애니 방 바위 뒤.
오케이.
이거 템 차로 가린 다음 템 먹던가 하죠. 가려 서로 지금. 제가 마지막 놈인 것 같은데.
제가 볼게요, 드세요.
아, 제가 마지막 그 팀원이야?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왜냐면 우리가 세 명 잡았으니까.
오늘 뛰어오네요.
저 새끼 존나 진상공무쌍이네, 혼자서.
예, 잡았어요.
바로 사망이다.
여기 소음기 있다. 나 지금 서 있는데 소음기. AR 소음기.
나 좀.
소음기 먹으러 가요.
지금 가방이 없어서 제가 못 주슴.
나도 소음기 필요한데.
헐. 그리고 우리 빨리 먹어야 돼요.
먼저 먹는 거야.
30초 남음. 30초. 아, 왜 스나가 안 나오지? 스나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스나가 없다. 이제 슬슬 차 타야 될 것 같아요.
네.
소음기 있어요, 혹시 거기에 남은 거?
타, 야, 타라. 성현아, 성현아. 지금 시간 없다.
여기 없네요.
10초다, 10초.
소음기 있으면 하나만 먹어줘요. 소음기 있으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10초, 10초, 10초.
8배율만 먹었어요. 8배율 드릴게요.
10초, 빨리, 빨리, 빨리 타요. 5초. Oh my god.
뭐야?
존나 달려야 돼. 이거 어디로 가지? 지금 좀 위험할 텐데. 여기로 가야 되겠다. 해우소로 가야 돼. 졸라 작은 해우소로 갈게요.
네.
네. <clears throat>
저런 데는 분명히 애들이 있을 것 같아서.
8배율 필요하신 분 있나요?
없어요. 저는 괜찮아요.
저한테 있어봤자 도움이 안 돼갖고.
아, 근데 AK여서 그런지 뭐 원거리가 하나도 안 맞네.
이게 탄속이 느려서 엄청 앞에 쏴야 돼.
총 바꾸고 싶다. 한 명 잡은 다음에 M4로 바꿔야겠다.
아까 전에, 아, M4 없구나. M16밖에 없구나.
근데 있는지 모르겠네요, 애들이.
근데 아까 송기 소리 들렸어.
야, 지금 소리 들린다.
송기 소리 들렸어.
내 생각에 여기서 총소리 들린 것 같은데. 저 반대 노란색. 반대 노랑이 저쪽에서. 차 반대로 가져올게요, 내가. 잠깐만.
야, 소리 들린다.
차 좀 일로 치울게, 잠깐만. 차 빵꾸 나면 안 되니까. 야, 일로 와, 성규야. 너 왜 거기 있어? 죽어. 일로 와. 건물 안으로 들어와. 깝치지 말고. 아, 안전지대다. 우리 여기 있죠, 그냥.
너 어디 있냐, 너네?
건물 안에 있지, 바보야.
저기 105 방향에 저 멀리 저 한 3명 있어요.
예. 그 소음기이신 분만 쏴요. 메딕님이 소음기니까 메딕님이 쏴요. 8배율 달고서.
어디야, 어디, 나
아, 저 소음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송기야. 어디야, 어디.
아, 너가 쏴.
몇 도.
105 방향, 저에서 105 방향 뛰고 있었어요.
105도 쪽에, 105, 105도.
이게 어떻게 보이지? 나 하나도 안 보이네.
저 8배율이라서 보여요.
나,
많이 멀어요.
그거 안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너무 멀네.
예, 예.
아예 거리가 안 닿는데.
그리고 우리 노란색 있죠? 맵, 앱 누르면, M 누르면 여기도 아마 있을 거예요.
보였다.
아까 총소리 들렸거든요.
근데 저거, 저격총 아니면 잡기 힘든데.
예, 맞아요, 맞아요.
칼 없냐? 칼 안 떴어?
없어. 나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 나왔어. 파츠 다 챙겼는데.
보이긴 보이거든. 숲속에 숨어있는 거.
저 집에도 많고. 우리 뒤에서 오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사방이 다 적이라서 지금.
뒤 앞에 내가 볼게.
뭐 제 생각에는 안에 있는 게 안전할 것 같긴 한데 건물 안에.
나도 안에 들어가야지.
제 생각엔 안에 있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300도랑 NW에서
네.
야, 문을 닫아버리면 어떡해? <laughs> 나 안 들어왔네.
저기가 고지대여가지고.
자,
<laughs> 닫아버리기. 던지는 순간 유창 깨지 마 아직?
아, 깨지 마.
근데
웬만하면은 이쪽 벽에 붙죠. 저기 제가 지금 보는 이쪽 방향에서 3인칭으로 해서 우리 머리 보여서 쏘면 그냥 바로 기절이거든요.
누가 여기서 폭 던지면 우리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Game over 아니야?
그럼 문 열고 나가서 죽이면 돼.
문 열고 나가면 돼.
괜찮아. 일단 차가 있으니까 우리가 있는 건 알 거란 말이에요.
나 엎드려
근처에 오면 바로 나가서 죽이죠.
네.
샷건 들고 있어야겠다.
예, 쟤네가 나무 자리 잡기 전에 나무를
대가리 싸.
보였다. SW 방향.
SW? 오케이. 멀리 있어?
한 명 한 명 가고 있어.
멀리 있어? 가까이 있어?
멀려, 멀어, 멀어. 한 500m?
아, 그럼? 아, 그럼 무시해도 돼. 무시해도 돼. 저런 거, 벌판에서 저런 거 하면은 지네끼리 다른 애들이 알아서 싸줘.
차량도 있다.
우리 무시하면
문 여는 순간 바로 샷건이다. 이 정도 거리면 한 방 데미지 뜨지?
돼. SKS다. 저쪽에 있다. 노란색. 노란색 저쪽에 지금,
네.
응, 노란색 쪽이다. 지금 노란색 집 차지하려고 지금 싸우는 것 같은데 저기 지금.
아, 그래?
210도 방향에 다시 오고 있어.
엄청 들리는데?
저기 지금,
몇 돈이야 지금? N? N? 야, 왔다, 찾았다.
자동차 뒤로 간다.
우리 바로 앞에 있는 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지네끼리 싸우게 돼.
어, 멈췄다.
불난다. 쟤 내비둬, 내비둬.
멈췄어요.
예. 일단 위치만 확인하고 있다가.
네.
우리 바로 앞에 있는 해우소에 한 명 내렸어.
와, 우리 또 안전지대. 우리 또 안전지대.
오, 이제 싸워야 되겠네.
개쩔음 지금. 예, 이제 슬슬 우리 쪽으로 탐하는 애들 오면은 죽이죠.
네.
여기 해우소에 한 명 있어.
오케이. 노란색 애들 조심하고요.
저기 다시, 저 차량 보이지?
저쪽에서 올 수도 있으니까. 차량 저 뒤에 W 쪽에.
뭐야?
이거 뭐야?
저기다.
여기 집 샀어요.
30도.
문 샀어요.
30도.
문 샀어요. 문 사요, 문.
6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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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도.
우리 있는 거 안 거야?
네, 안 것 같아요.
60도 방향에서 오고 있어. 3명. 나무 뒤에 한 명 엄폐했다.
우리 있는 거, 아, 모르는데 모르고 잘못 쏜 건가?
우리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일단은.
아니야, 우리 쏜 거 맞아. 문 쏜 거 맞아.
근데 왜 쏜 거야?
지금 문 부실라고.
알고 쏜 것 같은데.
아, 우리인 줄 알고 있어? 우리 여기 있는지?
아니, 몰라. 일단은 그냥 여기서 섣불리 나가면 또 바로 표적되니까 가만히 있어 그냥.
75도 쪽에 그 나무 바로 보이지? 거기 한 명 숨었어.
아, 오케이. 그러니까 양쪽에 다 있네. 지금 W 자동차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두 명이, 두 명이거든?
두 명 봤거든. 내가 본 걸로는.
이거 나중에 쪼여지면은 우리 집 쪽으로 올 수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뛰어올 때 우리가 나가서 죽이죠. 나무 잡기 전에. 그 엄폐물 없을 때 그때 죽이죠 우리가.
네.
지금 W 쪽 조심해야 돼요. 저기 스나 두 명이어서.
저거 바로 앞에 있는 차량은 뭐야?
예. 저기 좀 있어.
아, 네.
저기 좀 있어. W 쪽에 있어 지금.
아까
저기서 싸우고 있어.
아, 저기도 있는 거예요?
한 명 내렸어요.
아까 3
한 명 있어요, 한 명 근데. 아마 나무 뒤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조여지면 바로 우리가 마지막이라서 다 나가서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따가 멀리 있는 애들보다 가까이 있는 애들이 더 위험해서 이게.
그러니까 우리 75도랑 W
여기 있어.
W.
방향 이렇게 잡고 저거 파란 색깔은 무시하면 될 것 같은데 뒤돌아서.
뭐 무시하라고. 빨간색 무시하라고. 빨간색 무시하고 W랑 노란색 쪽 이렇게 75도 이렇게 두 군데만 보라고.
앞뒤 앞뒤.
이제 슬슬 조여오니까 달려오면은 조지자고. 왜 안 오지?
돌았나 보네. 그러면.
저 뛰네요.
절로 뛴다. 255도 절로 돈다. 안 건드려도 되겠다. 자동차는 이제 끝났고 255로 돌았어 지금. 저 자동차 쪽은 안 봐도 됨 이제. 75도 쪽도 안 오는 것 같고. 안 오는 것 같다. 우리 안전지대다.
저기도 돌았나 봐.
딱 좋다 지금.
저기도.
딱 좋아 지금 우리. 과연. 이거 좋다.
와, 앵간하다
그래도 바로 앞이야 이거. 아 근데 이거 완전
괜찮은데?
좋다.
이게 평야라서 지금 앞에 보면은 잠깐만요. 지금 이게 지금 부셔진 집이잖아요. 이게 지금 부셔진 집 보이죠? 노란색.
어, 어,
부셔진 집 해서 M 누르면은 지금 이렇게 길 보이죠? 이렇게 노란색으로 제가 지금 찍는 거 길. 이렇게
어.
네네.
노란색 보면은 여기가 살짝 움푹 파여진 데 있을 거예요. 여기 지금 노란색 움푹 파여진 데.
오케이.
여기가 숨으면 3인칭으로 좀 좋으니까 이쪽으로 숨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기 앞에 있는 해우소에서
해우선 멀어. 그래서 괜찮아.
많이 돌아 상관없나?
멀 것 같아. 아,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야, 애들 좀 줄어든다. 어떡할 거야?
이거
부스터 빨죠 이제 슬슬.
부스터 빨고 저 집을 우리가 점거, 빨간색을 점거하든가 여기 숨든가 해야 돼.
지금 바로?
부스터 빨아야 돼.
혹시 구급 키트 많이 있는 사람, 구급상자 많이 있는 사람.
점거하는 쪽으로 할래? 나 한 개 있어.
나 두 개. 하나 줄게.
하나만.
지금 255도 쪽에도 한 명 있어요. 한 명하고 저 집 쪽에도 있고. 근데 내 생각에 여기 그냥 숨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근데 좀 이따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딩님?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쪼여질 때쯤에 이제 나가야 되지 않아?
아, 잠깐만.
어차피 여기는 지금
나 좀 지나, 나 좀 지나, 나 좀.
쪼인데 느려서 상관없어.
지금 위치 보고 그냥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가?
네. 저는 차 타고 갑니다. 타실 분들 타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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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잘 보고.
이게 저 집에서도 쏴서 함부로 못 가요, 나 지금. 그냥 일부러 낮은 속도로 좀 달리다가 내리면 바로 쏠게요. 이 새끼들이 쏘면.
어?
어디?
아. 저기 바로 앞에, 앞에.
네.
아, 씨발, 내 누나 팀킬했어, 나.
아, 너가 지금 가렸어, 나.
저기 돌뒤도 있다. S방향, S방향 돌뒤.
어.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 너 여기로 와.
두 명, 두 명, 두 명.
여기 뒤로 와. 차 뒤로 와, 차 뒤로 와. 아, 너 내가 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 앞으로 지나갔어. 일로 와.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차 뒤로 와야 돼.
네, 두 대, 두 대요.
아, 좋아.
두 대 박았어요.
아, 성규 미안. 아, 쏘고 있었는데 적군 있어서 괜히 가렸어.
아, 이제.
한 대 맞았다. 이거 앞에 구급상자 먹어. 저거 하나 있어. 성규 형 죽은 거.
어.
아, 내가 본 게 맞았구나. 잘못 본 줄 알았네.
이거 저 차 좀 앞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괜찮아요?
네.
네네.
앞으로 끌려고요. 엄폐물로 해서. 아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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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쏜다. 아, 어디냐.
바로 앞에 돌. 이건 다 잡았다. 다 잡았어요. 앞에.
오케이.
그리고 이제 저기 보였다. 빨간색. 빨간색이 있어. 빨간색. 빨간색 지금 존나 싸운다 지금 서로.
해우소? 해우소?
빨간색. 아, 가지 마요. 가지 마요. 우리 안전지대예요. 가지 마요.
두 명 남았어요. 한 팀이에요.
우리 안전지대니까 쟤네가 올 수밖에 없거든요. 오면 맨몸인 거 그냥 우리가
두 명 남았어? 그러면 이거 1등이야, 이거 이기면?
이기면 1등.
씨발, 이기겠는데?
맨몸 조지면 돼요. 맨몸 조지면 돼요. 뛰어오는 거.
제가 앞쪽에서 어그로 살짝 끌게요, 오면은. 다가오면.
나 어디인지 정확히 모르거든?
맨몸 조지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저기 있다.
보였다. 뛴다, 뛴다.
방향 어디죠?
지금 240, 240.
SW 방향.
248, 240 SW 사이.
SW 240.
저 안전지대 들어왔어, 쟤네도.
저기 있다.
차 소리.
네, 컷. 하나 컷.
나이스 1등.
어, 나이스!
오, nice 1등.
오!
나이스.
오.
Good.
앙, 기모띠.
잘하시네요, 다들.
잘하셨는데요, 되게.
다들 잘하시네요. <laughs> 스무스하게 이겼네.
네, 스무스하게 이겼어요, 진짜.
이제 어쩔게요?
라인 좋았다. 얄라 잠수 타고 있는데.
지금 친구.
얄라 노란불이야. 그냥 잠수 들어갔어.
그래?
한 번 더 돌.
우리끼리
야, 나 담배 하나 피고 올게, 그러면.
네, 저 막판 할게요, 오면.
네.
네네.
네.
좀 잘 맞네요, 저희.
예, 저희 좀 괜찮은데?
근데 나 아까 차에서 이미 에너지가 빨피였어, 종민아. 근데 너 한 방울 맞고 죽었을걸?
아, 그래?
응. 그거 아까
내가 그때 존나 많이 맞았어.
어. 어, 수풀에 있는 애가 너 쐈어 그래.
수풀에서 한 명이 쐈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왼쪽 사이드에 있는 사람들이 존나 맞았을 거야, 분명. 내가 존나 맞았을 거야. 담배 한 피고 올게, 잠깐만.
어.
어?
아, 기절. 하나 기절.
예.
가자.
응. 거기서 뒤치기 해줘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아, 세 명, 세 명 있었어. 세 명.
맞다, 화이트데이 나왔더라. 이름의 미궁이었나?
어.
차.
그냥 포톡 보니까. <laughs>